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원특별자치도 정선군 화암면 북동로 388-5에 사는 안용현입니다. 여기는 해발 10m 댓재 정상입니다. 댓재에서 지금 제가 여러분에게 인사를 드리는데요. 와, 눈이 너무 멋지게 잘 내리고 있어요. 와, 저기 그 참나무 숲 사이로 내리는 눈이 너무 멋있고요. 여기는 동해 바다를 바라볼 수 있는 전망대예요. 여기 이런 전망대가 있는데 여기가 마치 하늘로 올라가는 천국의 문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너무너무 멋있고요. 이쪽으로 내리는 눈들이 너무너무 멋집니다. 눈이 한없이 쏟아지고 있어요. 예, 제가 여기 그 전망대로 올라왔는데 이 전망대를 제가 내려가 볼게요. 와, 여기에 이렇게 전망대에 계단이 있는데요. 여기는 아마 이렇게 조심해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예, 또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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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박. 예, 와, 너무 멋지다요. 너무 멋집니다. 야, 이런 눈을 다 감수를 하고, 예, 촬영을 하고 있어요. 예. 제가 여기를 지금 내려왔고요. 여기에 이 전망대를 보면 너무 멋지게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아, 저기가 전망대입니다. 아하, 예, 이쪽 전망대 옆으로 이렇게 여기서 일출을 볼 수도 있고, 동해 바다를 바라볼 수도 있어요. 아, 여기에 멋진 문구가 써져 있는데요. 예, 여기로 가볼게요. 여기에 그대 발길이 머무는 곳에, 와, 그대 발길이 머무는 곳에고요. 와, 여기가 여러분들의 발길이 머무는 그런 곳인가 보죠. 예, 이렇게 전망대가 있어요. 우우우우우. 예, 멋지네요. 자, 여기에서 이 댓재 정상에서 펑펑 내리는 눈을 바라보고 있자니 너무너무 좋아요. 지금 여기는 영동과 영서를 이어주는 최정상 고지입니다. 댓재라고 하는데 여기가 대가 있는 곳, 대나무가 있는 곳이라고 해서 댓재라고 해요. 여기에 이렇게 상징물이 여기에 이렇게 서 있고요.
우, 너무 멋있어요. 안녕하세요. 네. 아, 여기서 썰매 타시면 되겠는데요. 여기 앞에, 여기 옆에 계단이 아니고 이렇게 그 휠체어 다닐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곳이 있어요. 여기로 오셔서 타시면 돼요. 두 분 제 영상에 들어가도 괜찮죠? 예. 어디서 오셨어요?
저희 울산에서 왔어요.
울산에요?
네.
울산에도 눈 많이 오잖아요.
울산은 눈이 안 오는 도시입니다.
아, 그래요?
바닷가라서.
아, 예. 와, 오늘 혹시 이렇게 눈을 많이 밟아본 게 처음은 아니시겠죠?
네.
네. 저는 여기 이 동네 살아요. 정선에 살아요, 정선.
눈 많은 도시.
네, 네. 아, 두 분이 노셔요. 재밌게 노셔도 돼요. 제 영상에 다 나갈 거고요. 저는 정선사람들 하면 제가 나와요.
어디?
정선사람들.
인스타예요?
아니, 아니. 유튜브.
유튜브.
예, 예. 유튜브. 아, 제가 제 명함을 하나 드릴 거예요. 이렇게.
네네네.
예. 여기 명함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안용현입니다. 아, 여기가 180m 고지인데요. 여기는 댓재고 대나무가 많은 곳이라고 해서 댓재라고 해요. 제 고향은 여기 아래쪽. 여기가 삼척의 미로가 이제 제 고향이고 저는 사는 곳은 정선에 가서 살고 있어요.
아, 미로. 오다가 미로 쪽으로 해서 왔어요.
아, 미로 쪽으로 오셨어요?
네네네.
아, 거기가 그 사랑의 미로로 아주 유명한 곳이죠. 예, 저기 가면 썰매 탈 수 있어요. 그리고 저기가 마치 천국의 문 같아요. 한번 올라가 보세요.
안 그래도 아까 소리 지르시는 거 봤는데.
네. 거기 썰매 탈 수 있겠죠?
야!
네. <laughs> 아, 지금 요 두 분이 여기에 여행을 오셨는데요. 아, 눈을 보시고 너무 좋아하시네요. 울산에서 오셨다고 하세요, 두 분은. 아, 여기가 눈이 안 오면 동해안 바다가 다 보여요, 여기서.
저는 여기 처음 아니에요.
아, 그러시구나. 네.
저희는 산 타러 왔어요. 산.
아, 댓재.
두타산 타러 왔다가 이제 하산하고 이제 가려고요.
아, 예, 예, 예. 아, 예. 오늘 즐겁게 재밌게 여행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 와, 여기 눈이 너무 멋지게 지금 펑펑 내리고 있어서요. 아, 우.
아, 눈이 아주 너무 멋있게 내리고 있네요. 예, 여기서 댓재로 올라갈 수도 있고요. 이 황량한 곳에 눈이 펑펑 내리고 있네요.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2도. 예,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2도네요. 제가 눈 내리면 보여드릴까요? 어디 갔지? 아, 카메라. 아, 여기 있구나. 아, 이쪽으로 하니까 눈 가려지는구나. 제 눈, 머리 위에 눈 많이 내렸죠. 우! 야, 너무 멋있다. 우! 눈이 지금 내려서 아주 난리 났네요. 아, 제 머리 위에 눈 멋지죠? 아. <laughs> 와, 와, 진짜 기쁜 미소밖에 안 나오네요. 와, 너무 좋아요. 아, 이렇게 멋진 곳으로 여러분과 함께 여행을 하고 싶어요. 우. 아, 저는 지금 삼척 바다로 가고 있는데요. 바다로 한번 가서 바다에 눈 내리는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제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 지을 겁니다. 자, 그럼 바다로 가겠습니다.